얼마 전에 그 미국에서 300명이 구금이 됐습니다.
예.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이건 정말 한국에서 이러다가는 반미 운동이 일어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이건 경우가 없는 것 아닙니까?
음, 음.
그죠?
말이 좀 안 되죠.
이건 뭐 말 안 되는 거는 뭐 한두 개도 아니고 이런 걸 보통 의의가 없다고 그러는데, 근데 저 사람이 힘이 있는 사람이니까 우리가 할 이야기를 많이 자제하고 있잖아요.
예, 예, 예.
저는 한국 사람들이 참 참을성이 좋다고 봅니다. 만약 저런 꼴을 당하면은 좌우를 떠나서 국민들이 다 거리로 쏟아져 나와가지고 트럼프 규탄 시위를 해야 될 것 아니겠습니까?
아하, 아하. 예, 음, 예, 예.
근데 참고 있잖아요. 예. 그런데 역시 이걸 통해서 느끼는 것은 미국에서 다음 중간선거라든지를 통해서 트럼프 노선이 수정되지 않는다면은 우리도 이 자강 능력을 갖춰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강이라 하면, 예를 들면요.
예, 아니, 우리의 카드가 있지 않습니까? 예, 우리가 가지고 있는 대미 카드가 있지 않습니까?
음, 예,
나는 쓰지 않고 있다고 봅니다. 예, 근데 평택 미군기지, 그것은 미국의 카드이기도 하지만 우리의 카드잖아요.
아하, 예.
아니, 세계에서 가장 큰 기지가 중국 바로 딱 앞에 있는데 그것도 다 우리가 돈 들여가지고 지어준 것 아닙니까?
가장 큰 미국 기지죠. 그거 달라고 그랬잖아요, 트럼프가.
그러니까 그건 뭐 부동산 업자로서의 별 의미 없는 이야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만, 그런 걸 비롯해가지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첨단 중화공업, 그리고 방산, 그리고 미국에 있는 한국계 유권자가 많잖아요.
<laughs> 예, 예. 음, 예, 예.
그 사람들이 상당수가 이제 민주당 성향이잖아요. 그죠?
예, 예.
근데 그것도 우리 영향력입니다.
그렇죠.
유대인들이, 이스라엘이 트럼프에 대해서 영향력이 있는 게 유대인 표가 많은 거하고 마찬가지 아닙니까?
그럼요. 그렇죠. 예.
그래서 우리의 카드를 개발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있다고 봅니다. 다만 그걸 이렇게 요리할 수 있는 사람이 주체성도 있고 유연성도 있고 한 이런 사람이 있어야 되는데 앞으로의 과제라고 생각해요.
음, 음, 그렇죠. 뭐, 지금 정부에서 그러잖아요. 마스가 소위 말하는 그것도 다시 한번 아직 사인하려면 좀 생각을 해볼 게 많다.
그렇죠.
이것도 일종의 카드 일종 아니겠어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예.
예.